생명에 대해 끊임없이 탐구하고 도전하여 새로운 내일을 개척하는 기술, 바로 생명공학인데요. 한국생명공학연구원은 생명공학 기술의 혁신을 이끄는 아주 중요한 연구기관으로서 무병장수의 꿈은 물론 환경, 에너지, 식량 문제를 해결해낼 다양한 첨단과학 생명 분야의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한국생명공학연구원에 있는 천연물의학 전문연구단을 방문할 예정인데요. 저와 함께 가셔서 어떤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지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이 연구실은 어떤 연구를 하는 곳인가요, 박사님?
아, 저희는 천연물을 연구하는 실험실로 천연물의학 전문연구단입니다. 식물에서 유용한 성분들을 분리해서 의약품을 개발하는 원천 소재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 분류로 볼 수 있고요. 천연물화학과 분자세포 생물학으로 연구원들이 구성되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박사님, 그러면 천연물의학 전문연구단에서 자랑할 만한 성과가 있다. 어떤 성과가 있을까요?
아, 저희가 십 년 동안 연구한 결과가 있는데 우리나라의 산꼬리풀이라는 식물을 이용하여 씨오피디라는 호흡기 질환의 신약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출연연의 대표 성과로 우리나라에서 기업의 기술 이전하고 그리고 미국에서 임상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이런 연구를 통해서 대사성 질환, 면역항암 등 기업에 필요한 연구를 기술 이전하고 기업을 지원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박사님, 우리 연구단에서 어떤 지금 진행 중인 목표나 계획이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아, 저희가 올해부터 진행하고 있는 게 있는데 우리나라의 자생식물의 천연물 빅데이터 플랫폼을 만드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연구는 우리나라 모든 국민들이 쉽게 천연물을 활용할 수 있고 특히 산업계에서 식품, 의약품, 화장품에 관련된 사람들이 이 정보를 이용해서 연구를 활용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플랫폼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역할을 하는 중심에서 보다 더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박사님, 천연물의학 전문연구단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아, 제가 계속 생각했던 건데 저희는 연금술사라고 생각합니다. 식물에서 새로운 물질 찾고 새로운 효능을 찾아서 신약을 개발하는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 역할이 연금술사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